그 강하늘 맞나요? 맞습니다. 강하늘이 파격 비주얼로 해적 도깨비 깃발에서 코믹 연기부터 검술 액션까지 선보입니다. 2022년 새해 개봉하는 영화 해적 도깨비 깃발은 흔적도 없이 사라진 왕실 보물의 주인이 되기 위해 바다로 모인 해적들의 스펙타클한 모험을 그린 작품입니다. 강하늘은 자칭 고려 제일검이자 의적단 두목인 무치역을 맡아 특유의 유쾌함과 인간미가 녹아있는 캐릭터로 돌아옵니다. 과거 자신이 고려 제1의 검모였음을 자랑할 만큼 탁월한 검술 실력을 지녔지만 현재는 해랑의 해적선에 얹혀 지내며 바다를 전전하는 신세인 무치는 해적들의 구박에도 기죽지 않고 자신의 진한 위상을 끊임없이 자랑할 만큼 기세등등한 인물인데요. 다양한 작품을 거치며 폭넓은 캐릭터 해석력을 다져온 강하늘은 능청스러운 코믹 연기부터 화려한 검술 액션까지 무치만의 독보적인 매력을 발산하겠고요. 탁월한 완급 조절을 통해 유쾌함과 진지함을 넘나들며 새해를 여는 시원한 웃음과 재미를 선사하겠습니다.